안녕하세요, 쏘원입니다. 주인공과 함께 모험을 떠나는 어드벤처와 일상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날려주는 액션이 만난다면 재미를 보장하는 게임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한번 시작하면 손을 뗄 수 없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 Top nine! 안 해봤다면 꼭 해봐야 하고 해봤다면 한 번 더 해봐야 하는 게임으로 준비했습니다. 순위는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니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열심히 영상을 만드는 절 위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쏘원 랭킹 바로 시작합니다. 구 위! 마을에서의 삶에 적응하지 못하고 발할라에 들어갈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바이킹. 그런 주인공에게 특별한 능력이 생겼다. 오드마입니다. 다양한 맵에서 다양한 함정들을 피해 코인을 모으고 생각하지 못한 장소에 숨어있는 비밀 코인을 찾아야 합니다. 코인을 모으기 위해서 주인공은 적들과 무기로 싸우기도 하고 밟아서 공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목숨을 걸고 벽을 타거나 점프하면서 이동하기도 하고요. 맵 구석구석을 살피면서 플레이하다 보면 시간이 순삭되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 세이브가 아주 후하기 때문에 죽음의 부담이 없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가끔 등장하는 꿈의 세계는 기존 게임 방식과 또 다른 색다른 재미를 느끼게 해줍니다. 뒤에서 쫓아오는 유령에게서 도망치는 속도감과 밑으로 내려가는 배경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스릴까지 다양한 재미가 존재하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일 챕터 이후에 오천 원 결제를 진행해야만 계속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아름다운 그래픽과 빠른 템포, 거기에 적절한 난이도까지 오드마였습니다. 팔 위! 아버지를 찾아서 떠나는 모험, 어린 소년이 전설이 되는 스토리, 오션온입니다. 모바일로 즐기는 젤다의 전설이라고 생각하면 될 정도로 느낌이나 구성이 굉장히 비슷한데요. 상당히 수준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우리를 반겨주는 호감형 그래픽, 튜토리얼 없이도 쉽게 적응할 수 있는 편안한 조작 방법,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 재미를 느끼기 딱 좋은 적당한 난이도의 퍼즐, 그리고 시원한 액션과 궁금증을 유발하는 주인공의 모험 스토리. 모바일이기에 조작이 피씨나 콘솔만큼 편하지 않고 번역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누구나 한번 시작하면 빠지지 않을 수 없는 게임입니다. 매우 잘 만든 게임이고 볼륨이 크기 때문에 오션온 역시 무료 게임이 아닙니다. 처음 시작 마을에서 잠깐의 모험을 즐기면 육천 원을 결제해야 하는데요. 모바일에서 이 정도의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전혀 비싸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과연 주인공은 아버지를 찾고 전설이 될 수 있을까요? 오션온이었습니다. 칠 위! 가문이 몰락한 모습을 목격한 한 젊은 나이트의 복수 서사시 Warhammer 사만 프리블레이드입니다. 로봇을 좋아하는 로봇 마니아들에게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게임입니다. 미사일, 캐논, 화염 공격 등 다양한 장거리 공격으로 적병사나 탱크, 그리고 주변 환경을 폭발시킬 수 있고요. 보스와 싸울 때는 검을 들고 근접 전투를 통해 상대방을 두 동강 냅니다. 어릴 때 보던 로봇 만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을 주네요. 거기에 꾸미기 기능도 있어서 색이나 외형을 바꿀 수 있다는 건 정말 매력적입니다. 아, 물론 돈이 많이 들겠죠. 전투 규칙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탭으로 공격도 하고 방어도 한다는 조작 방법은 간단하지만 무기가 쉽게 과열이 되기에 마음껏 쓸 수 없다는 점과 상황에 맞게 대응해야 한다는 점, 공격 도중에 방어도 신경 써줘야 한다는 점은 종종 로봇이 파괴되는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저는 오히려 보스전이 타이밍에만 신경 쓰면 되기에 좀 더 쉬웠네요. 놀라운 그래픽과 박진감 넘치는 액션으로 무장한 모바일 게임 Warhammer 사만 프리블레이드입니다. 육 위! 다양한 암살자들을 모아서 형제단을 성장시키고 템플 기사단을 물리쳐라. Assassin's Creed 리벨리온입니다. 굉장히 특이한 구성의 게임입니다. 스토리 진행에 필요한 파티 구성원은 세 명이고요. 구성원은 전문 역할을 잘 보고 필요한 인원을 적절하게 배치해야 합니다. 암살이 필요한 임무에서는 암살 전문 캐릭터 아귤라, 함정해체나 상자 열기가 필요한 임무에서는 무장해제 전문가 하미드, 이런 식으로 임무에 맞는 캐릭터가 꼭 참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게 클리어하거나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파티원 구성 시에 어느 정도 가이드를 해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임무를 시작하면 선택의 연속입니다. 정면으로 싸우면서 뚫고 갈지, 위로 돌아갈지, 아니면 암살을 통해서 처리할지, 혹은 함정을 피해갈지, 해체하고 갈지, 아니면 그냥 밟고 갈지 여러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모든 행동은 확률이 있기에 경우에 따라서 실패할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게임이 정말 신선합니다. 색다른 시도를 했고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냈습니다. 똑같은 게임들에 지쳐서 새로운 게임을 원하신다면 Assassin's Creed 리벨리온을 추천합니다. 오 위! 끔찍한 외계벌레들이 행성을 침공한다면 저항할 유일한 수단은 바로 총을 집어드는 것이다. 붐바스틱 브라더스입니다. 오락실에서 즐기던 추억 속의 고전 액션 슈팅 게임을 새롭고 깔끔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캐릭터는 기본적으로 공격과 점프를 할 수 있고요. 기본 공격은 무기를 교체하면 조금씩 달라지며 점프는 이 단까지 가능합니다. 쿨 타임마다 사용 가능한 특수 스킬 두 개와 한 번만 사용 가능한 필살기도 한 개 가지고 있습니다. 필살기는 매우 강하기 때문에 위기 탈출에 정말 효율적입니다. 애완동물을 구하기 위해서 싸움을 시작하는 주인공인 제프 외에 열 명도 넘는 다양한 캐릭터가 존재합니다. 모든 캐릭터는 외모도 개성 넘치지만 특수 스킬도 모두 다르기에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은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천천히 즐기는 게 답입니다. 시간만 오래 투자하면 캐릭터도 얻을 수 있고 전투력도 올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무리 컨트롤이 좋아도 권장 전투력보다 낮으면 스테이지 돌파가 거의 불가능하기에 빠른 플레이보다는 느긋한 플레이를 추천합니다. 손맛도 있고 컨텐츠도 충분해서 만족스러운 게임 붐바스틱 브라더스입니다. 사 위! 행성에 있는 외계 생명체를 전멸시켜라. 스페이스 파이오니아입니다. 단순해 보이는 그래픽과는 다르게 굉장히 손이 바쁜 게임입니다. 적들의 공격을 피하면서 계속 쏴줘야 하고 폭탄도 던져야 하고 포탑도 설치해야 하고 회복도 해야 합니다. 거기에 미션 해결까지 해야죠. 아, 시간 제한까지 있네요. 할 게 많아서 이것저것 빠르게 해야 하는데요. 적들이 상당히 무섭습니다. 이동도 공격 속도도 매우 빨라서 조금만 정신줄을 놓아도 두들겨 맞고 있는 주인공을 발견할 거예요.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코인이 정말 부족합니다. 후반으로 넘어가도 넉넉하지 않기에 계속 가난에 헐떡거리게 됩니다. 열심히 파밍을 하거나 다양한 컨텐츠에서 코인을 모아야 하는데요. 컨텐츠는 데스매치, 협동모드, 솔로모드, 보스전 등이 있습니다. 나름 특징을 잘 살려 만들었고 재미도 있으니 자주 참가해서 일정 기간마다 챙겨주는 보상을 열심히 획득하면 되겠습니다. 우주에 있는 행성도 인간의 손길이 닿는다면 모두 폐허가 되리라. 스페이스 파이오니아입니다. 삼 위, 우주에서 펼쳐지는 공상과학 서부모험 스페이스 마샬 투입니다. 공교롭게도 또 스페이스라는 이름의 게임이 순위에 있는데요. 좀 전에 소개해드린 게임과는 전혀 다른 게임입니다. 스페이스 마샬 투는 과거에 아주 인기가 많았던 코만도스가 생각나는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매우 순한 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테이지마다 달성해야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탈출하거나 적을 처치하거나 파괴하는 등 다양한 목표가 존재하는데요. 클리어 방법은 어려우면서 간단합니다. 몰래 뒤에서 한 명씩 제거한다. 간단하죠? 조용히 뒤로 접근해서 처리하면 큰 소란 없이 전진할 수 있습니다. 적들은 동료가 사라져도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하나 제거하면 됩니다. 움직이는 패턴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돌을 던져서 시선을 강제로 고정시킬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행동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적에게 걸렸다면 총으로 과감하게 공격하면 됩니다. 가장 편한 방법이고 시원시원한 방법이네요. 하지만 적이 많다면 금방 위기에 빠질 거예요. 적들도 만만치 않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잠입과 전투를 적절하게 잘 섞어서 플레이해야 하는 게임 스페이스 마샬 투였습니다. 이 위, 마법의 대지 오퓰렌시아로 향하여 적들을 처치하고 왕좌를 차지하세요. 마이티 퀘스트입니다. 매력적인 디자인과 시원한 액션이 눈을 사로잡는데요. 먼저 하단에 있는 보이지 않는 가상패드로 이동, 공격, 구르기가 가능하고 바로 옆에 있는 버튼으로 스킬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구르기가 핵심인데요. 연속으로 사용 가능하기에 적들의 공격이 감지되면 바로바로 써주면 됩니다. 마음껏 피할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조작이 손에 익숙해졌다면 몬스터를 모아서 스킬을 사용하고 공격으로 마무리하는 시원한 hack and slash의 쾌감을 느끼면 되는데요. 적들이 다양하고 패턴도 여러 가지라서 전투가 상당히 재밌습니다. 보스나 뭉쳐있는 적들과 싸울 때 공격을 가까스로 피하고 뒤를 노리는 그 맛 참 좋더라고요. 오토가 있지만 수동 조작의 효율이 훨씬 좋은 게임이기에 하루에 몇 판씩 즐기는 마음으로 플레이하기 딱 좋은 게임입니다. 한 손으로 즐기는 시원한 맛의 액션 어드벤처 마이티 퀘스트입니다.
일 위! 엄습하는 악에게 저항할 유일한 영웅의 이야기, 궁수의 전설입니다. 이 게임은 너무 인기가 많아서 수많은 아류작들을 만들어냈죠. 거의 궁수의 전설이라는 장르를 만들어냈다는 평까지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으로는 매우 쉬운 조작 방법이 있습니다. 드래그로 이동, 손을 놓으면 멈추고 공격. 결국 플레이어는 이동과 정지만 잘하면 됩니다. 물론 막상 플레이해보면 피지컬이 필요한 게임이란 걸 금방 깨닫게 되죠. 캐릭터 성장의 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성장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외부 성장과 내부 성장이 있습니다. 스테이지 외부에서는 장비와 패시브 스킬을 통해서 영구적으로 강해질 수 있고요. 스테이지 내부에서는 레벨업 시마다 랜덤하게 나오는 능력치들로 이번 모험 한정으로 강해질 수 있습니다. 두 가지가 모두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템과 운 모두 필요한 게임입니다. 후반에 크게 오르는 난이도와 성장의 어려움, 그리고 이런저런 버그 때문에 실망한 유저들도 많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만한 게임이 없을 정도로 잘 만든 게임인 건 확실합니다. 플레이를 하다가 정신 차려보면 어느샌가 다음 챕터를 향해 달리는 내 모습을 보게 되는 게임, 궁수의 전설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주인공의 모험을 함께할 준비는 끝나셨나요? 마음에 드는 게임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A once proud land now cowers in the Templar shadow, another victim of their quest for total domination.
추천하고 싶은 다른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 있거나 위 게임들의 팁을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랭킹으로 찾아오겠습니다.
But in their arrogance, our enemies have forgotten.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